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때에 또 마지막 때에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또 교단을 사랑하고 참으로 학교를 장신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희들 열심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번에 특별히 참으로 우리 이한열 장로님 또 오장 오계한 장로님 너무나 많은 애를 쓰셨습니다. 이 모든 일에 주님께서 영광 거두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누가 알아줘서가 아니라 이 나라를 지켜내고 이 민족과 한국교회와 장신대를 사랑하기에 우리는 반드시 어려운 고난과 핍박이 있더라도 이 일을 우리가 해야 될 귀한 사명인 줄로 믿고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부족합니다. 여러 가지로 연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힘주실 때 이 거룩한 사명이 사역은 끝까지 쉴 새 없이 우리가 계속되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평을 만들어가는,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고 한국교회를 살리며 우리 장신대를 살리고 우리 총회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에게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서로 위로해 주시고 새 힘을 더하셔서 넉넉히 우리는 오직 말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정한 평안과 기쁨과 화해와 놀라운 사랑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존귀 찬양받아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